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국민엄마 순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감기 조심하세요.
자, 맞습니다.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또 저희가 찍을 주제는 신점과 영점으로 25년도 호랑이띠 분들 운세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되게 어려운 일이야. 왜 그러냐면 이거는 뭐 전반적인 거지 이렇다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의견이 좀 사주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안 그렇더라 이렇게 하지 말고 시비 걸지 마시고 이제 전반적인 기운을 말하는 거야.
네.
대신에 이제 호랑이띠가 갑진년보다 을사년에 좀 낫냐. 갑진년 해운년보다 호랑이띠가 을사년에 좀 낫냐. 이제 토끼니 개끼니다 아니면은 뭐 크게 뭐 좋아진다 이런 거보다는 꽃이 막 피어오르려고 막 애쓰는 중이다 이렇게 두면 돼.
네.
이제 조금만 지나면 막 활짝 만개를 할 것이야.
네. 네.
근데 만개를 하는 해는 아니야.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막 이게 지금 이제 막 꽃이 만개를 하려고 막 애를 쓰는 그런 상태.
네.
말을 상태. 그래서 해오던 것을 본분을 잊지 마시고 그 전체적인 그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아니면 집중이나 이런 걸 조금 더 해야 될 문제. 그래서 뭐 호랑이띠들이 뭐 전반적인 기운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은 해야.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은 해야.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히 이제 64살 갑인생, 60 이제 무인생부터 말해야 되겠다.
네.
28살, 28 무인생들, 승질이 너무 급해.
네. 네.
빨리 내가 뭐가 돼야 돼. 빨리 어디 가 있어야 돼.
네.
빨리 만나야 돼. 이런 거 하지 마라.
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빨리 빨리 하지 마세요.
네.
젊은 친구 호랑이띠들 좀 기다려라. 이번 달에 안 되면 다음 달에 되겠지. 좀 느긋함이 필요한 호랑이띠예요.
네.
너무 빨리 가고 급하게 가다 보면 체하고 놓치는 게 있어.
네. 아.
놓치는 것이 우리가 뚝이 터질 때 작은 구멍이 그게 시초가 되듯이 그것 때문에 큰 것을 이룰 수가 있어.
네.
빨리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니까.
네.
그래서 조금 꼼꼼하게 지구력을 갖고 진중하게 뭘 작은 것을 하더라도 큰 것을 하더라도 조금 진중하게 하셔라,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
네. 어,
그래야만이 뭔가에 도달했을 때, 뭔가가 그곳에 달성이 됐을 때 그 작은 구멍으로 인해서 내 살 깎아먹기를 안 한단 말이야.
아, 네.
그래서 지금 힘들다고, 지금 이 정도는 뭐 이렇게 해도 되지, 무시해도 되지, 이래서 그 무시한 부분이 여지껏 성과의 결과에서 무너질 수가 있으니 침착하고 좀 기다림 속에서 진중하게 어떤 직장의 업무의 문제든 사람 간의 인연의 문제든 또 내가 이 사람 싫다고 아우 쟤 그런 애니까 내일부터 안 만나, 딱 자르지 말라 이거야.
네. 음,
시간을 줘라 이거야. 그럴 수 있어.
네.
그렇겠지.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좀 두고 보는 형태가 되어야만이 어느 순간이 되고 어느 결과물이 나오는 그 직전에 갔을 때 그런 것들이 나한테 유익하게 다가온다라고 해주고 싶어요.
네.
좀 그래서 조금 속전속결보다는 좀 느긋한 마음으로 좀 진중하게 바라보고 기다려주고 침착하게 하는 그 시기가 지금 내년 을사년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꼼꼼하게 좀 따져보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조금 늦게 가더라도 결국에 완성체에서는 완성도가 높다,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네요.
어, 네. 음, 좋습니다, 선생님.
자, 40살의 병인생을 들여다보면 우리 이제 40살을 이제 가정도 꾸며서 애기들한테 한참 돈 들어갈 때도 있고, 또 사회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위치가 불혹의 나이에 들어서서 자리 위치가 이렇게 정해져야 되고 뭐 이럴 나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런데 이제 우리 호랑이들 전체적으로 권위의식이 많잖아요.
네.
내가 정글의 호랑이가 뭐 왕이듯이, 사자 호랑이가 왕이듯이 이런 좀 나만의 관종, 나만의 자신감, 나만의 독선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나만의 색깔 이런 것들을 조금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 옆에 사람이 분명히 이런 뜻으로 얘기했으면 그럴 수 있어. 꼭 이게 뭐 정해지지 않아도 이런 뜻으로 얘기했을 거야. 이렇게 조금 넘어가야 되는 거.
네.
그래서 내가 꼭 주장이 되고 내가 우두머리가 되고 이런 거보다는 조금 따라가주고 같이 좀 섞이는 그런 거.
네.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내가 표현력이 좀 없네요.
네.
지금 이제 말을 하면서도.
네. 아, 근데 이게 시청자분들이 저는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비유를 잘 해주고 계셔서.
그래서 너무나 뭐 우두머리, 머리, 대가리, 뭐 그룹에 뭐 총수 아니면 대장 노릇, 골목대장 이런 거보다는 We are the world 같이 가는 길.
네.
나 혼자 빨리 가서 뭐 제일 최우선에서 뭐 이렇게 하고 가는 것보다는 천천히 가더라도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발 맞춰 가는 거.
네. 음.
옆 사람이 좀 느리더라도 내가 조금 발 맞춰 가는 그 배려가 필요한 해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 내 주장만 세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내가 가고 싶은 데만 가다 보면은 도리어 그 기운이 나를 더 내려가게 하는 기운이고 더 성취감이 높지 않은 기운이 오게 돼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발 맞춰가는 거.
네.
내 색깔을 좀 죽이고 주변에 발 맞춰주는 기운이 필요함으로써 저 사람 인성 괜찮네, 저 사람 배려심 많네, 저 사람 뭐 하네 그러면서 뭐 인성도에서나 뭐 이렇게 인기도에서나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분이 사업운과 뭐 직장운 뭐 이런 거에 있더라도 더 그 기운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네. 어.
올해는 그 성향을 조금 버려라.
음.
나의 호랑이 병인생에 대한 그런 본인의 성향을 조금 색깔을 조금만 낮춰라.
음.
퀄리티를 좀만 낮춰라. 그럼으로써 더 좋은 효과가 나올 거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또 갑인생이죠.
자, 갑인생이죠. 갑인생은 올해 이제 쉽게 말해서 변동 이동이 많을 거예요.
네.
변동 이동이 많은다는 것은 내가 직장으로 말하자면 부서가 옮겨지면서 낙향이 아니라 승진처럼 뭐 좋은 기회가 되든 좋은 뭐 이름 명예가 있든 이렇게 해갖고 좋은 이동이에요.
네.
내가 무슨 이동을 하면서 그 자리보다 부족한 자리, 그보다 보수가 낮은 자리, 그보다 명예가 낮은 자리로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지금 있는 중에서 변동 이동은 있으나 그 변동 이동이 명예가 있거나 금전적으로 보탬이 되거나 이렇게 좋은 기운을 타고 가기 때문에 그런 변동 이동에 기회가 있으시면 옮기시는 게 좋고, 그런 기회가 오면은 그건 좋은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음. 그쵸.
그래서 이동에 강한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변동 이동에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고요.
네.
64년의 임인생은요, 본인들이 계획했던 그런 이제 사회에서 이제 높은 어른, 높은 이제 그런 위치잖아요. 64살이라는 나이가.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업으로 한다면은 내가 사장이고 대표라면은 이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있는 임인생이 있다면 또 이거를 아우 나는 일 아니면 또 살 수가 없지.
네. 아.
나는 일이 내 인생의 모든 거야 해서 새로운 것을 막 더 스피드를 내서 준비하는 그런 것도 돼요.
음.
그게 두 부류의 임인생이 있다면 내려놓고 좀 내 인생을 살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여행도 가고 골프도 가고 그래서 가족 모임, 친지 모임, 뭐 이런 것도 하고 싶고 동창 모임도 하고 싶고 좀 개인적인 생활을 시간을 좀 갖고 싶다.
네.
그러면서 좀 힐링을 하고 싶다. 이런 임인생의 기운도 좋고요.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여지껏 준비하고 계획해뒀던 것이 뭐 집 하나 짓는데 6개월을 계획했다면 그거를 설계도까지 다 끝나서 실행을 하는 해기도 해요.
오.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집 하나를 짓는다. 50평짜리 집을 짓는다. 그럼 어디 어느 곳에 얼만큼 돈을 들어서 어떤 설계 도면을 갖고 어떤 이런 구상을 했다면 여기 땅 시작 하는 내가 64살의 갑인생이기도 해요. 그 길이 평범할 것이고 마음먹은 대로 편안하게 이제 될 거고, 지금 쉽게 말해서 장전이 거의 다 끝난 상태야.
네.
올해 갑진년에.
네.
장전이 끝나서 이제 장전을 끝나서 이게 언제 총을 쏠 것이냐. 을사년에 쏘세요. <laughs> 그러면은 순리적으로 마음먹은 대로 그렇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좋습니다.
네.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보면은 사실 운기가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요. 나쁜 것만 없으면 돼요.
그렇죠.
나쁜 것만 없으면.
호랑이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